안녕하세요. 교회 안에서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사연의 주인공은 오랫동안 교회를 한결같은 마음으로 섬겨오신 한 귀한 성도님의 깊은 이야기입니다. 이 성도님께서는 교회의 주방 봉사를 정말로 열심을 다해 감당해 오셨다고 합니다. 매주 토요일 아침 일찍부터 교회 식당에 나오셔서 다음날 주일 오전 예배 후 온 성도들이 함께 나눌 점심 식사를 준비하는 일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참여하셨다고 합니다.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것이 곧 우리 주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라는 굳건한 마음으로 새벽같이 일어나 싱싱한 식재료를 손수 다듬고 무겁기 짝이 없는 대형 솥을 옮기고 활활 타오르는 뜨거운 불 앞에서 뜨거운 김을 쐬어가며 국과 반찬을 끓이는 고된 일까지도 결코 마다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아마 이 사연을 듣고 계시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께서도 깊이 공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교회의 주방 봉사라는 것은 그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일을 넘어 사랑과 헌신 그리고 자기 희생 없이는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섬김의 자리이니까요. 뜨거운 불 옆에서 땀방울을 송골송골 맺히며 힘겹게 일하시면서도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만든 음식을 맛있게 드시며 행복해할 모습을 생각하니 아무리 힘들어도 힘든 줄 모르겠다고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시던 그분의 헌신적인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하게 그려지는 듯합니다. 그분의 손길 하나하나에는 주님을 향한 깊은 사랑과 성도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쁨과 감사함으로 시작했던 봉사의 자리에서 어느 날부터인가 이 성도님의 마음속에 조금씩 작은 불평과 함께 서운함이라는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마음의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예를 들면 다른 봉사자들은 봉사 시간에 조금 늦게 도착하거나 봉사 시간이 채 끝나기도 전에 일찍 자리를 뜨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유독 자신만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모든 일을 도맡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겁니다. 또한 맛있고 인기 있는 반찬이 만들어지면 서로 가져가기 바쁘고 힘들고 고된 일은 서로에게 미루려는 듯한 모습도 간혹 눈에 띄었다고 합니다. 특히 설거지 봉사를 마치고 다음 주에 다시 주방에 돌아와 보면 지난주에 미처 깨끗하게 뒷정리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허다하여 다음 주에는 또다시 혼자 남아서 그 뒷정리를 마저 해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성도님들은 모두 주님을 섬기는 거룩한 봉사라고 말하면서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계속될까? 왜 나 혼자만 이렇게 희생하고 고생해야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으면서 말할 수 없는 씁쓸함과 함께 봉사에 대한 회의감이 점차 커져가기 시작한 것이죠. 이런 마음의 불씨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커져 기쁨으로 감당했던 봉사가 어느덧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게 만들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느 주일에는 국을 끓이다가 실수로 팔에 뜨거운 국물이 튀어 심한 화상을 입는 안타까운 일까지 생기고 말았다고 합니다. 뜨거운 통증과 쓰라림에 눈물이 핑 돌았지만 주변에 누구 하나 자신을 제대로 알아주거나 따뜻하게 걱정해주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 더욱 서러웠다고 해요. 그 순간 그동안 쌓여왔던 서러움과 억울함이 한꺼번에 폭발하듯 북받쳐 올라 내가 이 지경이 되도록 왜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고 있나 하는 깊은 회의감과 함께 모든 것을 그만두고 싶은 충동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주방 봉사를 하면서 오히려 마음이 심하게 상하고 믿음까지 흔들리는 시험에 드는 자신이 너무나 한심하고 초라하게 느껴져서 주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러운 마음까지 들었다고 해요. 기쁨과 자원함으로 시작했던 봉사가 어느새 불평과 불만, 그리고 의무감으로 가득 차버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아마 이 사연을 듣고 계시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 중에서도 이처럼 봉사의 자리에서 마음이 상하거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시험에 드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적지 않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교회 봉사라는 것은 은혜로운 일이지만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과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시련을 겪게 되는 경우가 흔하게 일어나는 것이 사실이니까요. 이러한 복잡하고 힘겨운 마음들이 계속되면서 이 성도님은 결국 더 이상 주방 봉사를 감당할 수 없을 것 같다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매주 봉사하러 교회로 향하는 발걸음은 마치 천근만근의 쇠덩이를 매달아 놓은 것처럼 무겁고 더디게 느껴졌고, 주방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얼굴에 환한 미소는 온데간데 없고 굳게 닫힌 표정으로 변해버리는 자신을 발견했다고 해요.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으로 봉사를 계속하는 것이 과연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일까 하는 생각에 한편으로는 주님께 너무나 죄송하고 불효하는 듯한 죄책감마저 들었다고 합니다. 정말로 주방 봉사를 완전히 그만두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처럼 부정적으로 변해버린 자신의 마음을 어떻게든 바로잡아야 할지 밤마다 잠 못 이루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씨름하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분의 마음속에는 갈등과 번뇌가 파도처럼 밀려왔고 영적인 어둠 속에서 헤매는 듯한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깊은 고민과 번뇌 속에서 잠 못 이루던 이 성도님은 우연히 성경을 펼쳐 읽다가 문득 한 구절에 시선이 멈추고 그 말씀이 가슴 깊이 파고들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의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내며 주를 섬기라. 이 말씀을 읽는 순간 마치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강렬한 울림과 함께 거룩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요. 자신은 분명 주님을 섬기는 귀한 봉사의 자리에 있다고 생각했지만 어느새 그 마음속에는 봉사에 대한 게으름과 다른 사람들에 대한 불평, 그리고 이기적인 마음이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된 거죠. 단순히 몸이 힘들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헌신을 알아주지 않는 것에 대한 인간적인 불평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뜨거웠던 첫사랑의 마음이 점차 식어가고 있었다는 것을 뒤늦게나마 깊이 깨달은 겁니다. 이 깨달음은 그분의 영혼을 흔들었고 새로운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성도님의 마음을 크게 흔들고 깊은 영적인 통찰을 안겨준 말씀은 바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읽는 순간 그분은 봉사를 열심히 하고 희생하는 것 자체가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그 모든 봉사의 과정과 결과 안에 진정한 사랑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닫게 된 거죠. 그동안 자신이 감당했던 수많은 봉사들이 혹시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은 인간적인 욕심에서 비롯된 것은 아니었을까 하는 깊은 반성과 함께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진정한 섬김은 오직 순수한 사랑에서 시작되어야 하며 그 사랑이 없이는 아무리 겉으로는 화려하고 대단해 보이는 봉사라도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뼈저리게 느꼈다고 합니다. 이 깨달음은 그분의 봉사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봉사의 동기는 오직 사랑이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성도님은 그날 밤 자신의 작은 방에서 무릎을 꿇고 간절하고 뜨겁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리고 시험에 들었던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통회 자복하고 다시금 주님을 향한 순수하고 뜨거웠던 첫사랑의 마음을 회복시켜달라고 눈물로 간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 비로소 깊은 영적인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주방 봉사라는 것은 비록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잘 띄지 않고 화려하지 않은 섬김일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그 작은 헌신 하나하나까지도 기억하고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요. 다른 사람들의 인정이나 칭찬이 아니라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섬길 때만이 비로소 진정한 기쁨과 평안, 그리고 영적인 만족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내가 과연 누구를 위해 이 봉사를 감당하고 있는가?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 주님을 위해서다. 그리고 주님 안에 있는 나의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을 위해서다. 이 단순하면서도 명확한 진리가 그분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깊이 새겨지고 뿌리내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깨달음은 그분의 영혼의 깊은 안식과 함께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깊은 영적인 체험과 깨달음 이후 다음 주 토요일 이 성도님은 다시금 교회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완전히 새롭고 변화된 마음가짐이었다고 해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나 태도에 일일이 신경 쓰고 불평하는 대신 오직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만 집중하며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봉사에 임했다고 합니다. 누군가 자원하여 자신을 도와주면 진심으로 감사하고 혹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혼자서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묵묵히 일했답니다. 혹시라도 다른 봉사자들이 봉사 시간에 조금 늦게 오거나 먼저 자리를 떠나더라도 그들에게 분명 어떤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을 것이라고 긍정적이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미처 깨끗하게 뒷정리가 안 되어 있어도 불평하거나 투덜거리는 대신 묵묵히 마무리하며 이 또한 주님께 드리는 소중한 섬김의 일부이다라고 마음먹었다고 해요. 놀랍게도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바꾸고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시키자 그토록 힘들고 괴로웠던 주방 봉사가 다시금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은혜의 자리로 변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봉사의 과정에서 여전히 육체적으로 힘들고 고된 일들은 있었지만 그 성도님의 마음속에는 이전과는 비할 수 없는 깊은 평안과 감사가 가득했다고 해요. 내가 지금 이 순간 우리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성도들을 섬기고 있구나 하는 굳건한 확신이 생기자 팔에 입었던 뜨거운 화상조차도 주님을 위해 흘린 땀과 고난의 흔적이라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분의 변화된 모습은 주변의 다른 봉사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성도님의 얼굴에는 이전의 굳은 표정 대신 온화한 미소가 가득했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따뜻한 배려와 사랑이 묻어났습니다. 다른 봉사자들도 이러한 변화된 모습을 보고는 조금씩 마음을 열고 이전보다 더욱 적극적으로 협력하며 함께 섬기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으로 변해갔다고 합니다. 이 성도님은 감격에 찬 목소리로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제가 먼저 변화되자 저를 둘러싼 주변의 모든 상황과 사람들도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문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제 마음가짐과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가에 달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고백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연약하고 불완전한 모습 때문에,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부족하고 실망스러운 모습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믿음이 흔들리는 시험에 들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은 사연의 주인공처럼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내며 주를 섬기라는 말씀처럼 뜨거운 열심과 헌신으로 주님을 섬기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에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는 말씀처럼 그 모든 섬김의 동기가 오직 순수하고 진정한 사랑에서 비롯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봉사와 헌신이 오직 주님께만 영광이 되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는 따뜻한 사랑과 위로로 전해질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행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그 사랑을 통해 세상의 빛을 비추는 귀한 도구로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어떤 봉사의 자리에서 혹은 교회 공동체 안의 관계 속에서 마음이 상하거나 깊은 시험에 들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사연의 주인공처럼 다시 한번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상한 영혼을 치유하시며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절망에 빠졌을 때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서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이 시간 이 감동적인 사연을 통해 우리 모두의 심령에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무한한 은혜, 그리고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귀한 사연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작은 위로와 함께 새로운 영적인 도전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저희 교회 안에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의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은혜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믿음의 교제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담긴 더욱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